안녕하세요. 오늘은 매생이국을 끓이려고 그러는데요. 매생이국 물에 쓸 육수를 먼저 끓이겠습니다. 여기 매생이 한 봉지를 따가지고 물로 씻겠습니다. 여기 티끌이 있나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깨끗해요. 그래서 흐르는 물에 두세 번 씻어주면 됩니다. 씻어서 여기 그릇에다 놓고 야채를 준비하는데요. 이거 마늘 다진 거 좀 냉동실에서 꺼내놨고요. 그 다음에 무를 채를 썰겠습니다. 그 다음에 팽이버섯 뿌리를 잘랐어요. 아삭아삭하니 맛있더라고요. 팽이버섯 넣으니까. 생굴 사다 놓은 것을 씻어서 넣고 끓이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소금을 넣고 소금물에 씻겠습니다. 조개비 같은 게 있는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조개비가 없습니다. 혹시 있을지도 모르니까 체크를 해야 됩니다.
냄비에 지금 물 없어요. 빈 냄비에다가 방금 씻은 이 굴을 넣고 참기름 넣고 볶겠어요. 여기 참기름을 다시 두 숟가락 넣고 볶아주겠습니다. 이 참기름 여기에다가 마늘도 넣고 홍고추, 풋고추 넣습니다. 홍고추도 넣고 풋고추도 넣고 여기에다가 육수를 붓겠습니다. 육수를 붓고 매생이 아까 씻어놓은 거 넣겠습니다. 육수 지금 막 팔팔 끓은 거라 뜨거워요. 여기 아까 팽이버섯 무채 썰어 놓은 거, 그 다음에 파 썰어 놓은 거 다 넣겠어요. 이미 육수가 지금 끓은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부르르 끓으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지금 3리터 넘어요, 물이. 그래서 세 숟가락을 넣었습니다. 나중에 끓고 난 다음에 간을 또 보겠습니다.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여기에 깨, 통깨 한 숟가락, 두 숟가락 넣겠습니다.
굴이 들어가서 아주 시원합니다. 여기다가 맛소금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다이소 숟가락으로 맛소금을 넣겠어요. 됐어요. 이제 밥 먹어야 되겠습니다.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굴부터 맛을 한번 보겠어요. 입안에 굴 향이 가득 퍼집니다. 먹을 때 입천장 될 수가 있으니까 호호 불으면서 조심하면서 드셔야 돼요. 맛있는 매생이국 완성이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wonderful day. Bye bye.